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이언주 씨 빨리 들어오셔야 되는데 민주당으로. 이재명 당대표가 선택한 여자 아니에요. 근데 왜 이렇게 왈고알보들 난리들이야. 이재명 지지하면은 이재명이 선택한 거는 아묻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지지를 해줘야죠. 당연히. 이재명보다 똑똑해요? 방구석 키보드 워리어들 우리들이 이재명보다 똑똑합니까? 이재명보다 고난의 삶을 살았어요? 이재명이 선택한 거는 우리가 무지성 지지를 해줘야죠. 지금 목숨 걸고 정치판에서 민주주의를 혼자서 지키고 있는데. 이재명 갤러리에서 저를 족봉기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저를 이해를 좀 해주고 있어요. 족봉기, 제가 며칠 전 라이브를 들었나 봐요. 잠깐 들을 때 이언주 언급하길래 제가 고민정 조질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를 들었나 봐요. 어? 솔깃한데? 저 문제아가 그런 용도면 아주 쓸만하겠다라는 생각이 듦. 아, 제가 밥가리를 열심히 또 하고 있네요. 이언주는 이재명의 선택이기 때문에 우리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지지를 해줘야 되는데, 과거의 행적들은 민주당과 민주주의 진보를 괴멸시키려고 탈당하고 문재인을 욕한 게 아니고 친문 수박들과 싸웠던 거예요. 이언주는 민주당을 배신한 게 아니라 문주당을 배신한 거예요. 문주당의 실체를 알고. 또 이언주 씨가 자기 한 자리 달라고 이런 적 없습니다. 이언주 씨가 이런 얘기했어요. 중구 성동도 나갈 수 있고 부산도 가능하다. 부산 싹 가능. 부산 영도가 고향인 분이잖아요. 부산도 나가시겠대요. 험지 아닙니까? 다른 데 좀 편한 데도 가셔도 되는데 부산까지 또 내려가신다고 스스로 얘기하시는 걸 보면 아유, 웰컴이죠. 중구는 윤희숙하고 붙으니까 그것도 오케이인데, 중구에서 이언주 씨가 출마를 하면 임종석하고 윤희숙하고 붙으면 좀 그림이 안 좋아요. 문재인과 윤석열의 대결이 돼버리거든요. 임종석은 문재인 꼬봉이고 윤희숙도 윤석열 꼬봉이니 윤문 대결 구도가 되지만 이언주가 윤희숙하고 붙으면 반윤 구도로 만들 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림이 좋죠. 그리고 자기가 부산도 전략만 잘 짜주면 출마 가능하대요. 부산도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이 정도까지 희생을 감수하면서도 오겠다고 하면은 감사한 거 아닙니까? 쉬운 자리죠. 이런 것도 아니고 민주당이 나가 싸우라면 싸울 수 있다. 전략을 제시해달라. 이재명 대표가 전화 한 번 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빨리 결정을 못 내리는 걸 봤을 때는 지금 민주당 지지자들의 반응을 보려고 하신 것 같은데 열렬히 지지해주고 환영해줘야죠. 당연히. 전략만 제시해주면 부산도 자기가 내려가겠다, 출마하겠다 하시는데 이재명 지지자라면서 왜 이언주일까요? 그러면 이재명에 대한 항명 아닙니까? 그러면서 무슨 이재명 지지자래요? 이언주 씨 열렬히 환영해주시고 대찬성, 찐 이재명 지지자로서 이재명의 선택이라면 대찬성. 이재명의 선택을 왜 무시하냐? 너가 이재명 지지자 맞냐? 반문을 해야 돼요. 이재명한테 힘을 실어줘야죠. 친문이란 애들이 신천지예요. 제가 보기에는. 신천지가 문자 삼만 통이나 보냈군요. 이언주 씨가 친문의 실체를 알 거예요. 그게 진짜 이재명 지지자의 민심이 아니란 건 인식할 거라고 믿어봅니다. 자기가 들어와서 가만히 있겠어요? 이언주 성격을 제가 좀 느낌이 잘 와서 이해할 것 같은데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저랑 상당히 유사한 성격이에요. 스트레이트로 잘못된 건 지적을 해야 되는 성격들이 있거든요. 저도 꼭 참고 못 있어요. 잘못된 건 지적을 하자 이런 스타일이라서 여기저기 방송 나가신 거 보면은 저랑 비슷한 성격이세요. 올바르지 못한 것을 눈 감고 넘어가는 거는 제가 용서하지 못합니다. 의리파예요. 정의파고. 진짜 보수 민족주의자의 스멜이 느껴집니다. 왜냐면 윤석열, 한동훈을 열심히 까시잖아요. 김건희까지.
진심으로. 삼일절 기념사 윤석열이 발언한 거를 정말 민족주의자 입장에서 까잖아요. 그래서 부산도 나갈 마음이 있으신 분이니 부산 나가라고 강요할 필요는 없지만 이 정도의 자세라면 자기가 떼돈을 벌고 출세를 해서 팔자를 고치겠다고 민주당 들어온 거 아니니 우리가 환영해 주자고요. 잘 하실 거예요, 들어오시면. 그런데 이 홍익표라는 자가 진짜 이재명 지킴이 한다고 찬양하던 시기가 잠시 있었죠. 제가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얘 째려보시라고. 얘는 완전 친낙계고 얘도 신천지와의 커넥션이 있어 보인다고. 진짜 친낙계예요, 이 사람은. 강렬한. 서로 속이고 이재명도 속이고 이낙연도 속이고 쇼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 전에 원내대표 박광온은 너무 티나게 이재명 죽이기를 해가지고 안 먹힌다 해서 홍익표가 좀 머리가 좋아서 이재명을 지키는 척 하면서 뒤로 조지는 짓을 한다고요. 홍익표가 이언주를 깠어요. 오지 말라는 투로 얘기한 거죠. 총선 불출마를 하면서 왜 복당을 하니? 돌았냐? 약 먹었냐? 너 같으면은 총선 출마 안 할래? 이렇게 욕 처먹어가면서 희생하는 모습이 보여야 한대요. 지는 뭘 희생했다고? 야, 홍익표야, 너 대구, 경북, 부산, 경남에 출마를 해라. 너가 희생하는 모습 보여야지. 이낙연 캠프에서 이재명 죽이기 했던 과거 전력 세탁하려면 너도 백의종군 하든가 아니면은 험지 출마해. 홍익표 너도. 일단 이번 총선에서는 출마하지 않는다든지 선당 후사의 모습을 보여야 한다. 아이고 아이고 퍽이나 아이고 지네나 당을 먼저 생각하는 모습으로 출마하지 말고 출마한다면 험지 출마를 다 해라. 이 오팔육 운동권 친문 쓰레기들아. 제가 미리미리 여러 가지 현재 타격을 각양각색으로 해드리니까 많은 정치인들이 긴장하고 있어요. 지금 특히 좌파 진보 쪽에 친문 수박들은 제 채널을 몰래 본다는 첩보를 여기저기서 들었습니다. 제가 국방원 요원들에게 들은 바 제 채널들을 비서관이다 이런 친문 수박들이 열심히 모니터링을 한대요. 이런 존재가 필요한 거예요. 진짜 이재명 정권 만들고 민주주의를 올바른 방향으로 안내하기 위해서는 우쭈쭈 우리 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이런 무지성 지지가 아니고, 이재명은 물론 무지성 지지를 받아야 해요. 목숨을 걸었기 때문에. 근데 친문 수박들 과거 전력에 의심스러운 자들은 계속 째려봐야죠. 당연히. 갑자기 이재명 찬양한다고 과거가 세탁되는 건 아니죠. 원래 그랬던 들이 또다시 본색 드러낼 수도 있으니 진짜 믿을만하다고 생각했던 이탄희나 김두관이나 용혜인이나 나중에 또 얘들 본색이 드러나잖아요. 과거가 그렇게 더럽지도 않았던 애들도 속는데 과거에 이재명 죽이게 했던 들이 갑자기 이재명 찬양해주고 윤석열 한동훈 깐다고 우리 편이라고 막 열광하면은 걔들이 원하는 대로 개돼지 역할들을 하게 되는 겁니다. 추미애 전 장관이 임종석과 노영민 출마하지 마라. 왜냐면은 윤석열과 한동훈을 날뛰게 만든 책임자들 아니에요. 친문 청와대 임종석, 노영민은 당연히 출마하면 안 되죠. 홍익표 너도 출마하면 안 돼. 이재명 깠던 들은 다 출마하면 안 됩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임명하는데 도움 주고 막지 못했던 자들 다 출마하면 안 돼요. 지금 정권을 만든 들인데 윤석열 정권을. 어떻게 과거를 이렇게 세탁하려고 할까? 홍익표는 대구나 구미에 출마해야 돼요. 임종석이 박정희 고향 이런 데 출마를 해야 됩니다. <laughs> 전국의 최험지 골라서. 아, 임종석 동무 투쟁 정신 어디 갔어요? 주체사상 외치면서 투쟁하던 그 결기 패기를 대구 경북 출마로 보여주세요. 그게 투쟁의 정신 아닙니까? 홍익표 믿으면 안 된다고 제가 수차례 말씀드렸죠. 임종석 옆에서 이렇게 인증사진까지 찍어줘요. 민주당 원내대표가 친명이란 자가 이재명 죽이게 했던 임종석 동무를 이렇게 밀어줍니다. 임종석 동무는 한양대 총학생회 회장이었고 전대협 의장이었고, 홍익표 동무는 같은 한양대의 단과대학교 학생회장이었어요.
단과대 회장. 그래서 절친이죠. 한양대학교 같은 대학교 비슷한 세대만 나와도 친한데 같이 화염병 던지던 친구였단 말이에요. 이재명이 좋겠어요? 임종석이 좋겠어요? 홍익표는 당연히 임종석을 선택하죠. 의리가 있다면. 그건 인간의 섭리 아닙니까? 그럼 당연히 의심은 해야죠. 이런 친문 수박들이 이언주 오지 말라고 아니면 선당후사해라, 총선 불출마해라 하면은 그럴수록 더 오기를 느끼는 게 저와 같은 성격이에요. 저는 원래 약자한테는 한없이 약한 사람이에요. 정도 많고 많이 속고 그리고 알면서도 내가 속는 게 낫다, 내가 남 속이는 것보다, 이런 성격이라서 이언주 씨도 비슷해 보여요. 이런 못된들 보면 더 전투력이 강해져요. 그래서 이런 친문 수박들이 더 자기 깐다, 오지 말라고 하고 출마하지 마라 이러면 이언주 씨는 더 전투력 불타오르고 내가 다시 복당해서 조져버릴 거야, 이런 각오를 다지게 해줄 걸로 보여집니다. 내심 기대를 해봐요. 이언주 씨가 빨리 복당하셔서 이재명의 오른팔 칼잡이 역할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수박들이 반대하면 복당이 정답이죠. 이재명에 대한 항명 아닙니까? 이재명이 당대표고 홍익표는 원내대표면 그 밑에 꼬봉인데 이재명이 선택한 이언주를 왜 지가 뭐라고 불출마한다든지 선당후사를 해야 된다는 개소리래요. 하극상이고 직장 상사에 대한 항명이에요. 무슨 명분으로? 지가 뭔데? 근데 이 임종석 동무와 운동권 세력들은 징역의 화염병으로 하나가 된 사이들 아닙니까? 우상호, 홍익표, 임종석. 그래서 임종석 사진 뒤에 걸어놓고 우상호가 임종석 동무 찬양해주고 홍익표도 가서 찬양해주고 그런 걸 보면 얘들은 적폐들이 된 거예요. 민주당 내에 새로운 적폐가 됐다. 양산 곰이 인정한 곰인정, 고민정이 친명 세력들이 친문을 공격한대요. 아니 이재명 친명계가 없어요. 여러분들 친명계란 단어는 언론이 만든 거지 이재명은 계파 없습니다. 이재명 팔이 하는 사람들이 좀 몇 명 있을 뿐 이재명은 민주당 내 계파가 없어요. 진짜 이재명 목숨 걸고 지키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친명이 친문을 공격한대요. 그러면 민주당이 필패하는 길이에요. 임종석을 친명이 공격한다는 겁니다. 능력으로 경쟁해야 된대요. 아, 그래, 능력으로 경쟁해야지. 그러니까 고민정도 홍익표와 함께 임종석 지킴이를 하고 있다. 이언주를 반대하는 자들의 면면을 한번 봅시다. 윤건영, 문재인은 아직도 메신저 대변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친문 윤건영이죠. 또 최재성, 최재성 기똥찬 인간이죠. 최재성도 완전 친문이고, 송갑석, 어, 임종석 동무 다음으로 전대협 의장을 한 게 송갑석이에요. 전남대 총학생회장 출신. 이 운동권들이 오랜만에 대동단결을 하고 있네요. 자기네들 족칠 <laughs> 이언주가 나타나니까. 그리고 홍익표까지. 얘네들 천구백팔십칠 다시 찍고 있네요. 천구백팔십칠 영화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유월 항쟁이란 게 대통령 직선제를 쟁취해낸 운동권 세력들의 빛나는 업적이죠. 근데 민주화를 앞당긴 직선제를 쟁취해낸 유월 항쟁 세대가 직선제를 포기하고 우리나라 독재 친일 매국 세력들이 마음껏 일본 자민당처럼 정치판을 갖고 놀 수 있는 내각제 개헌을 하려는 짓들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민주화 열사였다, 깜빵 좀 갔다 왔다, 투쟁했다, 이걸로 얘네들을 가받쳐주고 용서해주면 안 된다고 제가 몇 년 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여튼 윤건영이 선거 시기에 다양한 사람들을 모셔오는 건 맞는데 그게 외연 확장이라면서도 중요한 거는 외연 확장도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아니 그럼 이언주 씨 외연 확장 엄청난데 보수 지지자들도 꽤 있어요. 윤석열 싫어하는 보수 지지자들 이언주 씨 좋아합니다. 그러면 이언주 씨가 민주당 들어와서 친문 수박들 족치고 칼질하는 거 보면은 보수 지지자들도 신나가지고 이재명의 민주당을 찍어줘요. 총선 때. 외연 확장, 확장성 차원에서는 왔답니다. 그래서 안 된대요. 나뭇가지가 동서남북으로 골고루 뻗어 있어야지. 한쪽으로만 치우치면 부러지기 쉬워요. 자신을 까잡어 윤건영아. 특히 뿌리가 튼튼히 내려야 된다는 말씀으로 답변을 대신 드리겠습니다. 음, 개소리인지 모르는 궤변을 싸지르고 있습니다. 친문 수박들이, 운동권 세력들이. 최재성, 문재인이 임명한 청와대 정무수석. 당에 실익도 없고 이언주가 실익이 없대요. 왜 없어? 너가 민주당에서 나가는 게 실익이 있는 거지. 그럼 중도 확장성이 되는 것도 아니래요. 엄마, 너 같은 들 때문에 이재명의 민주당이 확장성이 제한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운동권, 친문 수박 쓰레기들이 민주당에 아직도 있으니까 이재명은 일 잘하는 걸로, 민중 챙기는 걸로 확장성을 늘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들이 있으니까 민주당을 못 찍는 겁니다. 중도 보수가 문재인 탈당시키고 오팔육 세대들 납골당으로 다 가세요. 나경이 형님 따라서. 당대표가 직접 탈당했던 사람을 복당하라고 요청하는 것도 웃긴 거래요. 자신아 까잡어. 이게 웃긴 거래요. 당대표에 대한 항명이네. 어떻게 당대표가 진중하게 이재명이 선택한 결정을 웃기는 일이래요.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최재성은 좀 징계를 먹어야 되겠네. 당대표를 웃긴다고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송갑석, 친낙계고 송갑석 의원이 전남대 학생회장 출신의 임종석 다음으로 전대협 의장을 했던 송갑석. 윤석열만 반대하면 모두가 우리 편이냐? 면서 오영환, 홍성국, 이탄희, 최종윤 이런 분들이 불출마를 하는 것은 우리 당이 붙들지 못하고 이언주 같은 분이 당으로 돌아오는 상황을 당 지지자나 국민이 이해할 수 있을지 납득이 안 된대요. 아, <laughs> 나는 너가 민주당에서 이재명 팔이하고 있는 게 납득이 안 돼. 너 나가 임종석이랑 손잡고 납골당 가세요, 송갑석 씨. 홍익표도 이언주 씨한테 복당이 정말 윤석열 정부의 퇴행과 문제점 그리고 민주주의를 지킨다면 좀 더 선당 후사하시고 복당하더라도 총선 불출마하시라. 운동권 세력들이 똘똘 뭉쳤네. 아, 이걸 봤을 때는 친문이고 운동권 출신이다. 이런 애들이 학을 띄는 걸 보니까 이언주는 친문 운동권 세력은 다 조질 수 있겠구나. 어, 잘 알겠습니다. 접수 완료. 친문 운동권은 이언주가 들어오면 오줌 지린다는 거는 증명이 됐네요. 깍깍 하는 걸 보니까. 그럼 끝난 거 아니에요? 반대할 명분이 뭐가 있어요? 친문 수박들 조지재매요. 이재명 당대표 뭐 하냐고, 왜 수박들 칼질 안 하냐고 난리를 치셨으면 이언주한테 몰빵으로 지지를 해줘야 되겠네. 이언주 씨는 증명이 됐네요. 인증을 해주셨어요. Watermelon certified 국회의원이에요. 정치인 이언주. 수박이 인증한 공인한 정말 개혁파다. 적폐 언론들은 계속 이언주를 까고 있어요. 욕먹게 하려는 워딩을 써요. 조선일보도 문재인 저격수 이런 단어를 계속 써요. 친문 세력들이 이언주 공격하게끔 하려고. 근데 매일경제도 똑같은 적폐인데 문재인이 최순실보다 못해! 라고 비판했던 이언주, 이런 걸 굳이 껴넣잖아요. 그냥 이언주 전 국민의힘 의원 민주당 복당 이렇게 쓰면 될 걸 문재인을 이렇게 껴넣는 거는 친문 세력들한테 욕 처먹어라. 그래서 이언주를 반대하는 스탠스라고요. 최순실보다 못하죠. 최순실은 그냥 지 돈을 원하는 여자였고 문재인은 돈은 물론이고 권력은 물론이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홀라당 친일 매국 세력들한테 넘겨버린 매국노 죄의 클래스가 다르죠. 문재인은 이완용 클래스인데 올바른 말씀을 하신 거죠. 이언주 전 의원이. 최순실이랑 비교할 만한 죄가 아니에요. 문재인은. 나라 팔아먹은 매국노인데 민주당 내에서 반발이 확산되고 있는데 이재명 지지자들이 이언주를 열심히 지지해주고 환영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재명을 지킬 수 있어요. 수박이 인증해준 사람이니까 이언주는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이언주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재명에게 항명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이재명 지지자 아니라고 계속 압박을 해나가야 됩니다. 이재명이 목숨을 걸고 지금 자기가 돈과 권력을 위해서 정치판에서 이렇게 고생하고 있어요. 자기가 꽃길 걸으려면 얼마든지 예전부터 걸을 수 있었는데 왜 이렇게 목숨을 걸고 투쟁하고 있을까? 그러면 무슨 선택을 하고 우리가 몰빵으로 지지만이라도 해줘야죠. 이재명 지켜야 돼요 이러면서 그건 아니라고 봐요. <laughs> 이언주는 언년이 민주당을 배신한 여자예요. 또 배신할지 몰라요. 그러면은 이재명을 개로 보는 거죠. 무슨 이재명 지지자고 이재명을 지킨 사람입니까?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언주 씨는 검증을 완료했어요. 저는 정말 천군만마를 얻은 기분입니다. 저 혼자서 투쟁해 왔었는데 아우, 여자 록봉기 이언주 씨가 민주당에 돌아오면 저는 정말 편하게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언주르크, 언다르크, 아 멋있어요. 전 좋습니다. 보수 적폐 언론들이 친문 세력들 보고 이언주 까라고 이렇게 기사를 계속 내는 걸 보면 인증된 거예요. 더 이상 언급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재명 갤러리에서 이런 언급을 했어요. 홍익표가 이언주를 자꾸 견제를 하고 짜증나게 하는데 홍익표 아락해야지. 이재명 당대표가 오라는데 어디서 개겨. 정답입니다. 이게. 당대표가 직접 이언주 씨한테 전화해서 와서 힘을 보태달라고 했으면 친명이라고 지가 자처하고 당대표 밑에 원내대표면은 말씀하신 대로 따라야지. 지가 어디라고 항명을 해요. 이재명의 선택을 개무시한 거 아닙니까? 원내대표가 어디서 개겨? 임종석이나 선당후사하라고 해. 이거 문자로 아닥하라고 보내야겠네. <laughs> 맞는 말씀입니다. 젊은 친구들이 활약하는 이재명 갤러리인데 정치판을 제대로 바라보고 있어요. 그리고 홍익표는 계속 티 안 나게 걸리지 않게 이재명을 압박합니다. 요 기사 보세요. 이번 주 안에 선거제 의견 모을 것. 지도부가 먼저 결정해야 한다. 이재명한테 책임을 떠넘기려고 자꾸 이재명한테 떠넘기는 거 아닙니까? 이재명이 결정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니까. 교활한 자예요. 욕 처먹고 다구리 당하게 하려고 하는 짓을 합니다. 이재명 지키는 쇼를 하면서 겉으로는.